안녕하세요. 컴퓨터의 이해와 활용 6주차 동영상 강의입니다. 벌써 6주가 되었네요. 처음에는 금세 대면 강의를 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동영상 강의가 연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해서 좋은 점은 언제 어디서든지 동영상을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있을 것 같고요. 단점 아닌 단점은 제가 생각한 진도보다 너무 빠르게 나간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반응을 살피고 내용을 좀 잘 이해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수준도 조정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조금 힘들고요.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진도를 나가보고자 이제 말도 조금 천천히 하고 설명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의 계획서에 따르면 지금 다음 주가 중간 시험 기간으로 이제 계획을 했었는데 중간 시험은 딱히 따로 없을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진도가 나가는 내용을 봐서 원래 이제 저는 이제 중간에 과제를 하나 내드리고 그 주는 수업을 잘 안 하는데요. 동영상 강의다 보니까 강의를 하지 않으면 과제를 올려야 되고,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도가 너무 빠르다고 생각이 들면 다음 주에는 과제를, 아주 간단한 과제를 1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laughs> 과제를 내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파이썬 내용을 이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간히 저에게 메일을 보내시거나 해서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많이 모르는 부분 있으면 질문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시간은 항상 그랬듯이 이제 지난주에 했던 내용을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크게 이제 클래스와 관련된 내용과 파일 입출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었죠. 네, 기억나시나요?
네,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에 대해서 다시 이제 실제 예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서 식당 포스기를 예로 들어서 뭐 클래스를 나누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 알려드렸었고요. 그래서 뭐 김밥이 기본 김밥이냐 참치 김밥이냐 치즈 김밥이냐에 따라서 개수를 받고 그리고 가격을 책정해 주는 그런 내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코드는 이제 다 아시죠? 김밥이라는 클래스 안에 이름이랑 개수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클래스 안에 함수를 이렇게 만들 때는 셀프라는 매개 변수를 가지고 본인의 이름과 본인의 숫자를 이제 셀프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셀프가 빠지게 되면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셀프라는 단어 중요하니까요. 꼭 기억을 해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를 만들면 끝이 아니라 클래스는 틀을 만든 것이다. 그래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객체라고 부르는 혹은 instance라고 부르는 이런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클래스를 틀에서 설계도에서 만들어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instance에 값을 넣을 때는 뭐 점으로 해서 그 오더 안에 있는 이게 클래스가 되었죠. 클래스 안에 변수이었던 name의 값을 넣을 수가 있고요. num이라는 변수의 값을 이렇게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함수를 호출, method를 호출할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점으로 오더 안에, 원 안에 있는 프라이스라는 함수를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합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클래스를 먼저 만든 다음에 그리고 instance를 생성을 해야 반드시 instance 생성이 빠지게 되면 이 클래스만 가지고 무언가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nstance 객체를 만들어서 그 안에 있는 필드, 변수나 method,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이제 기본 생성자라고 해서 그 클래스를 만들기 instance화하면 기본적으로 이러이러한 값을 가지고 행동을 해라 라고 하는 기본 값을 이제 기본 생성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함수로 underbar 두 개 init 그리고 underbar 두 개 이렇게 해서 이 기본적으로 가지는 기본 생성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 생성자는 클래스가 만들어져서 설계도가 만들어지고 이제 instance가 만들어질 때 기본적으로 갖게 되는 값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매개 변수가 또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셀프 위에는 셀프만 있었다면 밑에는 셀프와 이름과 num을 받아서 그 instance를 만들 때 그 괄호 안에 이름과 숫자를 써서 만들 수가 있었죠. 이렇게 이게 이제 instance가 있는 거죠. 이게 name 그리고 num으로 이제 값이 넘어가서 order 1, order 2로 instance가 바로 만들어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파일 읽고 쓰기 내용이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파일을 열어야 되고 그리고 파일을 읽고 쓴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일을 닫아야 됩니다. 오픈을 했으면 마지막에 항상 close를 <clears throat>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리고 이제 파일을 열 때는 오픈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고요. 오픈 안에 첫 번째는 파일명, 그 다음에는 모드가 있었습니다. 모드는 read mode, write mode, 그리고 A 모드라고 해서 쓰기 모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B라는 binary 모드도 있고요. 텍스트 모드는 기본 값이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생략을 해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닫을 때는 변수명의 close, 보통 f를 뭐 open으로 했으면 f.close로 이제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파일을 열고 닫는 명령어가 다음과 같았습니다. F는 open에서 새 파일.txt를 write 모드로 해라 라고 하면 지난번에 write 모드랑 A 모드에 대해 append 모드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죠. write는 기본 원래 있던 파일이 있으면 덮어쓰기를 하는 거고요. A, append 모드는 뒤에 추가가 되는 그런 모드였습니다. 그래서 1번째 줄부터 10번째 줄까지 반복을 하면서 쓰는데 이 데이터라는 변수에 어떠한 문자를 담아서 f.write write 함수를 써가지고 데이터를 한 줄씩 집어넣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close 함수로 닫아줬습니다. 네, 그리고 읽을 때 read 모드를 할 때는 세 가지 함수가 있었는데요. read line, read lines, 그리고 다음에 read라는 함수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세 가지 한 번씩 해보면서 특징들 파악을 해봤는데요. read line은 한 줄만 이제 불러 드리는 그런 함수였고요. 그리고 read lines는 이제 여러 줄을 한꺼번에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한꺼번에 받는데 그거를 또 반복문을 해서 출력을 해줬어야 됐고요. 그리고 read라는 함수는 아주 제일 간단했죠. 전체 파일을 한 번에 읽어서 바로 프린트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read와 관련된 세 가지 함수 차이점 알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 모드, append 모드라고 해서 리스트의 append도 마지막에 값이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는 모드였습니다. 여기서도 A 모드는 한 줄 한 줄 이제 뒤에 원래 있었던 글 뒤부터 해서 시작해서 추가하는 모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지난주에 한번 해봤었죠. star.txt에 별 5개까지 읽고 쓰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게 재밌었죠. 윈도우에서 창을 띄우는 프로그래밍을 해봤습니다. tk 인터페이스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거 모듈 불러오는 거였죠. tkinter라는 모듈에서 모든 것을 불러오겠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window라는 변수에다가 tk라는 이제 창을 하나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름이 window입니다. 우리가 어제 그때 지난주에 실행해 봤을 때 창이 하나 떴죠. 그 창 전체 이름이 windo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이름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window.mainloop라고 해서 여기 tk 이 줄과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 사이에 창 안에 어떠한 내용이 담길 것인지 이 안에 들어온다고 했었죠. 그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행을 시켜주는 게 main loop였습니다. 그래서 TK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거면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이 세 줄은 항상 존재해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있는 윈도우 창을 조절해 봤죠. 창 크기도 조절해 보고 그리고 가로 길이, 세로 길이를 조절하지 못하도록 resizable이라고 해서 이거를 false로 두면 창 크기가 고정되고 조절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window title은 이제 메인 제목이죠. 요 위에 있는 이런 제목처럼 위에 제목을 바꿔줄 수 있는 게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블 추가인데요. 레이블은 이 레이블이라는 레이블이라는 명령어에 어디 윈도우에 우리가 위에서 만들었던 윈도우죠. TK를 받았던 TK의 객체죠. 윈도우라는 거 이제 부모가 되죠. 부모창 어디 안에 속할 것이냐라는 게 처음에 옵니다. 그래서 윈도우라는 거 안에 들어가겠다. 그리고 텍스트 글자는 파이썬 5주차 강의라는 글자를 쓰겠다. 그리고 위에 폰트를 바꿀 수 있었고 글자 크기, 그리고 글자 색깔, 그리고 BG는 배경 색깔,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앵커라고 나와 있죠. 앵커는 위치였습니다. 기억나시죠? East, West, North, South 이렇게 써서, 그리고 뭐 West, North, West, NW, 뭐 NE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방향이 여러 개가 할 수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이제 객체 레벨 1, 레벨 2, 레벨 4, 레벨 3, 레이블 1, 레이블 2, 레이블 3이 이제 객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객체로 그냥 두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객체를 팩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화면에 박아 넣어야 됩니다. 하나씩. 이게 빠져버리면 화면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레이블 추가는 만들고 팩으로 이제 고정을 시켜야 된다 라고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튼까지 해봤었죠. 버튼은 뭐 레이블처럼 버튼, 그리고 부모 어디다가 넣을 것이다. 그리고 텍스트는 무엇이다. 글자 크기, 글자 색깔, 그리고 여기 command라는 명령을 무엇을 줄 것이냐가 나옵니다. 그것을 이제 quit은 이제 종료해라, 창을 닫겠다라는 버튼이 되겠죠. 창을 닫아라 라는 거고요. 그리고 버튼 1도 마찬가지로 팩 함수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창이 닫히면서 5주차 강의가 종료를 했었죠. 지난주에. 이번 주에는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윈도우 창 프로그래밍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재밌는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할 거고요. 지금 바로 인공지능 내용으로 들어가 버리면 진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뒤에 어디까지 해야 돼, 더 이제 고급 내용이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파이썬에서 시간을 이제 조금 더 많은 프로그래밍을 함께 해보면서 시간을 이제 조금 더 쓰고 인공지능 내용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버튼인데요. 버튼인데 버튼 안에 이미지를 넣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 창이 있죠. 강아지 그림이 있는데요. 강아지 사진이 있는데 강아지 사진이 전체가 버튼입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 레이블 안에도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요. 버튼 안에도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똑같습니다. 여기에 뭐 첫 번째 줄은 from tkinter import 별, 첫 번째 줄 똑같고요. 얘는 두 번째는 tkinter에서 특별히 메시지 박스라는 애를 사용을 합니다. 메시지 박스라는 애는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창이 하나 더 뜹니다. 그런 거 많이 보셨죠? 버튼 누르면 뭐 버튼을 눌렀습니다. 아니면 뭐 남자입니다. 뭐 여자입니다. 그래서 팝업 창처럼 창이 하나 더 뜨는 것을 이제 메시지 박스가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함수는 일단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게 있었죠. window는 tk, 그리고 맨 마지막 줄 window.mainloop, 얘도 항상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photo라는 것에 photo image라고 해서 파일, 이제 어떤 파일을 이 photo라는 변수에다가 넣을 것이냐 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dog.gif라는 gif. 네, 보통 우리가 그림 파일 하면 요새 JPG 많이 쓰죠. JPG 혹은 뭐 옛날에 BMP, BMP 맞나요? bitmap image, 뭐 이런 PNG 뭐 이런 확장자를 많이 사용을 하죠. 최근에는 뭐 다른 확장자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JPG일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photo to image, 아, photo to, 계속 photo to라고 하네요. photo image라는 이 함수, 이 method가 tkinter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함수입니다. method입니다. 그래서 이제 photo image라고 하는 method는 파일을 GIF 이미지만 받습니다. GIF. 그래서 제가 GIF 파일을 다운을 받아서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dog.gif 파일은 제가 이제 자료실에 함께 올려놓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거 다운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GIF 파일을 하나 다운받으셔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GIF photo image라는 한 method는 GIF 이미지를 받는다 라고 기억하시고요. 밑에는 이제 버튼 1은 버튼의 이제 window 똑같고요. 이게 달라졌죠. 지난주에는 텍스트 어떤 글자를 넣을 거냐 이렇게 했었는데 이미지라고 오고 이미지는 이 photo를 받습니다. Photo 주소를 photo 변수를 받아서 여기에 이미지로 이 photo를 넣겠다. 텍스트가 아니라 photo입니다. 그리고 이제 command 지난번에는 quit 이거 했었죠. 종료. 하지만 command에 myfunc라는 함수 이름, 내가 만든 함수가 여기 올 수 있습니다. 눌렀을 때 어떠한 액션을 시켜주고 싶다 라고 했을 때 myfunc라는 함수를 가지고 실행을 시키겠다. 이 내용을 실행을 시키겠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myfunc는 이 위에 선언을 해줬죠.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이 myfunc라는 함수를 만들어 줄 때는 이게 지금 사용된 거죠. 얘가 호출한 거예요. 호출. 호출을 했는데 할 건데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def가 오면 안 돼요. 이 밑에 줄에. 호출하는 것보다는 항상 위에 이 선언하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맨 위쪽에 보통 함수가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myfunc라는 함수가 여기 있습니다. myfunc는 메시지 박스에 show info라고 해서 메시지 박스는 아까 여기 창 팝업 창에 하나 뜬다고 했죠. Show info라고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넣으면 얘는 제목이 돼요. 제목이라고 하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보통 두 줄 창이 뜨죠. 창 제목, 제목. 여기가 첫 번째 강아지가 여기 오게 되고요. 1번 강아지. 그리고 내용이 여기 2번 강아지입니다 라는 내용은 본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게 메시지 박스에 show info가 하는 역할이 될 겁니다. 그러면 한번 Visual Studio Code에서 작성을 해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은 폴더에 계속 여기서 저는 계속 작업하고 있습니다. 첫 주에 했던 거랑 똑같이 작업을 계속 하고 있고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photo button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Photo button. 네.
photobutton.py라고 만들었고요. Dog.gif는 같은 이런 폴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GIF는 움직이는 이미지라서 이렇게 실제로는 움직이는 이미지인데요. 프로그램을 만들면 첫 화면에서 고정이 딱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요. 나중에 확인해 보고요. 이 같은 폴더 내에 지금 만들고 있는 photo button이라는 파일과 dog.gif 파일이 같은 폴더 내에 존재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From 천천히 해볼게요. Tkinter import 별, 그리고 from tkinter import message box. 네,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부터 해볼게요. window를 tk 이렇게 tk를 바꿔요. window main loop 이 세 개는 꼭 들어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맨 위에 1번, 4번, 6번 줄은 항상 존재해야 된다 라고 했고요. 창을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hoto라는 변수에 photo image라고 하는 함수로 파일을 불러오면 됩니다. Dog.gif. 지금 파이썬 파일과 이 GIF 파일이 동일한 폴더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파일 이름만 이렇게 써준 겁니다. 만약에 다른 폴더에 있으면 뭐 점점 이런 식으로 경로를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같은 폴더 내에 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만들어 볼게요. 버튼, 그냥 버튼으로 버튼에 window 어디에 기록할 것이냐, 이 window라는 객체에다가 버튼을 넣을 거다. 대상은 거기다. 텍스트가 아니라 이미지죠. 이미지는 위에서 받았던 photo, 그리고 command는 my func로 해보겠습니다. 네, 설명한 거 그대로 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튼을 팩해야 되죠.
하려면 팩해야 됩니다. 팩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빠진 게, 지금 밑줄 쳐진 게 여기 myfunc를 지금 만들지 않았었죠. myfunc는 이 위에만 존재하면 됩니다. 이 여기 줄에 만들어도 되고요. 이 위에 만들어도 되고요. 뭐 여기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다가 보통 이제 함수는 좀 앞에 많이 만드는 편이기 때문에 myfunc라는 함수를 맨 윗부분에 작성해 보겠습니다. 메시지 박스 점 show info 강아지 콤마 강아지입니다. 네, show info를 가지고 제목 그리고 내용 이렇게 써주게 되면 버튼을 눌렀을 때 메시지 박스가 팝업처럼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게 전체 코드입니다. 네, 다 되셨으면 한번 저장하시고요. 저장하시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강아지 강아지 사진 고정이 되었죠. 사진이 움직이지 않아요. 원래는 움직이는 사진이지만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강아지 제목 창이 강아지 그리고 강아지입니다 라고 해서 메시지를 띄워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것이 이제 버튼에 이미지를 넣었다 라고 할 수 있는 이미지 버튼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네, 1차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